오랜만에 쿠키 쇼케이스 때 샷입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화가 사장님께서 이렇게 예쁜 꽃다발을 선물해 주셨어요. 너무 귀여워. 귀엽고 예쁘고. 카네이션도 너무 예쁘고 와, 진짜 크리스마스 같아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총 32박스 쿠키 5개 주문이 들어와서 이것도 준비를 해보려고요. 박스가 어마어마해요.
이제 리본을 묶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요 색깔로 리본을 묶어줄 거예요. 이번 인하트에서 완전 많이 사랑받은 브라우니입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완전 물씬 나는 케이크에 이 하트 초까지 같이 드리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시즌 예약은 끝났는데 문의가 계속 들어와서 이렇게 매장 상황 따라서 조금 다르게 준비해드렸습니다. 리본이 다 떨어져서 새로운 리본으로 묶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흰 셔츠를 입었는데 커피를 내리다가 다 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응급처치 해놓고 지금 살리는 중입니다. <laughs> 완전히 진저 마을이 되었어요. 진저 빌리지입니다. 와, 갑자기 한 9만 원어치 배달의 민족이 들어와가지고 바빴습니다. 얘네도 빨리 보내줄게요. 황치즈가 물량이 없어서 좀 오래 걸려가지고 요 진저 서비스로 좀 드리려고요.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기 뒤에 이렇게 마사지하는 게 있어요. 돈을 열심히 벌라는 의미로 알고 열심히 벌겠습니다. 박스와 함께하는 하루입니다. 이거 60박스도 금방 해보려고요. 몽글몽글 로터스는 단체 주문에 꼭 빠지지 않습니다. 답례품 작업도 끝이 났습니다. 정말 끝이에요. 와! 8개의 쿠키 3박스 주문이 들어와서 이것도 포장을 해볼게요. <laughs> 쿠키 보관법도 이렇게 한 장씩 꼭 끼워드리고 있어요. 진짜 쫀득쫀득한 리얼 초코칩 쿠키랑 아까 초코류로 많이 섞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초코초코하게 지금 구성하고 있습니다.
설명해주세요.
부드러워.
부드럽고 달고 시간 끌지 말고 빨리 <laughs> 말해주세요.
달아. 맛있어. 맛 표현을 못하겠어.
손으로 표현해주세요.
아, 뭐야? 그만해.
얼마나 만나셨어요?
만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네, 그래서 이러는 건 아니시죠?
네.
<laughs> 한결 같으셔야 돼요.
저 크리스마스 일이 100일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100일.
아, 손수 이렇게.
200.
남자 손님이 오셔가지고 여자친구 선물하신다고 쿠키를 주문하셨는데 쿠키 별로 막 누구야 뭐 이런 귀염뽀짝한 스티커들을 막 이렇게 막 붙이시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 크리스마스인가 봅니다.
네.
언제 왔어? 오늘은 휴무인데 단체 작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게에 나왔습니다. 커피 들고 왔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총 60장이에요. 당일에, 그러니까 거의 한 전날 몇 시간 전에 지금 단체 주문이 들어온 거라 하나하나 손으로 썼습니다. 이렇게 일단 50박스 먼저 깔아줬고요. 빠르게 쿠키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을 묶어볼까요?
그리고 인하트 시그니처 salty 황치즈도 구워줍니다. 촉촉촉. 이번에는 현대자동차에서 이제 연말 답례품 들어와가지고 요 엽서를 요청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 장 끼워서 쿠키 4개 2박스, 40박스 준비합니다. 이렇게 40박스를 정신없이 끝냈어요. 정말 시간이 간당간당하게 끝내가지고 빠르게 박스에 이동시켜서 픽업을 하려고 합니다. 2021년도의 마지막 출근입니다. 어느덧 2년이라는 시간을 여기서 보냈어요. 거진? 이렇게 이 공간의 아이덴티티를 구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향성을 찾고 있는 흔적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메뉴판, 작업대, 저희 쿠키 쇼케이스. 지금 쿠키가 거의 다 나갔어요. 2021년도도 인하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연말 연초라서 답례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이번에 승진 선물로 보낸다고 하셔가지고 쑥이랑 로투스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 나머지는 랜덤으로 할 예정입니다. 단체 작업한다고 지금 작업대가 꽉 차가지고 여기 조그맣게 <laughs> 여기서 배민 주문 들어온 거 포장하려고요.
수북하게 쌓여져가는 쿠키 박스. 그럼 마지막으로 앞에 있었던 치킨집에 인사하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